왜 자꾸 내 전화를 안 받을까 생각해 봤는데요, 선생님. 그분이 절 너무 많이 사랑하게 돼버려서 힘든가 봐요. 왜 영화 같은 데서도 보면요, 남자가 여자 때문에 힘들면 괜히 막 사창가 같은 데 가고 그러잖아요. 남자는요, 가끔씩 자기만의 동굴 속으로 들어가고 싶어 하는데요. 그럴 때 여자는요, 묵묵히 기다려줘야 한대요. 그래서 저도 묵묵히 기다려주려고 많이 노력했거든요. 근데 너무 걱정이 되는 게요, 저는 일부러 전화를 안 하는 건데 그 사람은 제가 그냥 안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어떡해요? 그렇다고 제가 자꾸 전화해서 나 일부러 전화하는 거 아니다 라고 말하면 그건 묵묵히 기다려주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요, 선생님, 제가 전화도 안 하면서 묵묵히 기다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.